속전속결로 끝내지. 내 시간은 귀중하니까. 모두의 행동을 제압한다. 그거면 되겠지.
따라와.
알겠다. 명령해. 똑똑히 봐라. 이게 바로 이베리아의 데스트레자다.
알겠습니다. 자, 나를 넘어서거라!
괜찮아. 용기를 낸다면 나도 분명.
로큰롤!
내가 들어왔던 통곡을 너희에게도 알려주도록 하지.
소용없다.
내가 들어왔던 통곡을 너희에게도 알려주도록 하지.
로큰롤!
안심하세요. 제가 곁에 있을 테니.
자, 나를 넘어서거라!
좋았어! 이대로 뚫고 가자!